예, 우리 사천온누리교회 성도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제가 노회장이 돼서 지금까지 한 20군데 정도 교회를 다녔는데 그 중에 사천온누리교회가 세 번째로 좋은 교회입니다. 첫 번째는 진교교회고요. 두 번째는 진주 동강교회입니다. <laughs> 네, 진주 동강교회는 제가 있었던 교회입니다. <laughs> 우리 문미애 간사님은 제가 그 담임 목사로 있었을 때 우리 교회 간사님으로 대단히 충성하셨고, 그래서 우리 사모님께서 우리 아이들을 잘 양육해 주셔서 애들이 믿음으로 잘 자라서 늘 기억에 있고요. 우리 안세웅 목사님도 제가 참 좋아했던 그런 목사님인데 오늘 특별히 제가 이 강단에서 노회장으로 말씀을 전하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사실 짧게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원장로님한테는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짧게 설교하는 게 있으니까 다음에 길게 한번 할 테니까 불러주시면 됩니다. <laughs> 여러분, 기독교는 변화의 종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딱 마음속에 들어오면 사람은 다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다 변화되게 되어 있죠. 만약에 내가 예수를 믿었는데도 불구하고 변화되지 않았다, 그건 가짜죠. 예수가 들어오면 인생이 바뀝니다. 귀신이 들어가면 사람이 귀신 같은 짓을 하고, 예수님이 들어오면 너무나 거룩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변화되는 것 중에서 제일 좋은 변화가 뭔가 하면 시선이 변화되는 겁니다. 시각이 변화되는 거죠. 옛날에는 어떤 존재였는가 하면 세상이 좋았습니다. 세상에서 먹고 마시고 술 취하고 방탕하는 게 좋았는데 이제 예수를 믿고 나니까 시각이 바뀌어서 하나님이 훨씬 좋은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전에는 완전히 이기적이어서 나만 알았는데 예수님이 내 속에 들어오니까 그보다 더 귀한 것을 깨닫게 돼서 이제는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자로 변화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데 우리 온누리 교회는 이미도 좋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느헤미야를 준비했던 이유가 뭔가 하면, 느헤미야가 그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러 가서 그 성벽을 재건한 이후에 이 사람들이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완전히 달라져 버립니다. 포로에서 돌아와서 낙심하고 절망하던 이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을 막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에스라에게 요구를 합니다. 말씀 좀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말씀을 가르쳐 줬더니 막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변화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까를 고민하는 순간에 레위인들이 설교하는 내용이 이 9장의 이야기입니다. 9장의 전체 이야기에서 핵심적으로 말하고 싶은 게 뭔가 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다시 말하면 우리의 시선을 끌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 내 시선을 고정할 때 인생이 달라지고 교회가 달라지고 나라가 달라지고 가정이 달라지고 삶이 달라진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신앙생활 할 때에 내 시선이 어디를 향하는가, 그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 목사님 이제 안수 받으시고 또 이제 위임을 받으시고 이렇게 하는 가운데에 목사님이 이미도 시선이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겠지만 더욱더 하나님께 고정되셔서 하나님이 존귀하게 쓰는 귀한 우리 목사님 되시고 우리 사천온누리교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성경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첫 번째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저를 따라서 한번 크게 합시다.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러면서 오늘 성경 본문의 7절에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합니다. 7절 보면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셨다. 여러분, 이 말씀, 이 설교는요, 지금 포로로 돌아왔던 이 사람들에게는 엄청나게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죄를 지어서 그들의 선조가 나라가 망해가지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바사제국의 포로로 끌려가고 고생을 죽도록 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셔서 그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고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했으니까 이 아브라함의 언약 약속은 그들의 마음속에 너무나 큰 위로가 되는 겁니다. 아, 하나님은 약속한 거 이루시는 하나님이구나. 그럼 내게도 약속한 거 이루어 주시겠네. 우리에게 약속한 거 이루어 주시겠네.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 목사님에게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있을 겁니다. 사모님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있을 겁니다. 그 약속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제 이제 목회가 거의 한 30년 넘었는데 말이죠. 30년 세월을 돌아보니까 야곱처럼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어요. 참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 여러분, 제가 못됐다 보니까, 인간이 더럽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너무 많이 이렇게 험악한 세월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셨는데 말이죠. 정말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받았을 때 제 마음속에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 딱 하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욥기 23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되어 나오리라. 옛날에는 정금되어 나오리라. 그 말씀 하나 붙들고 막 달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고 어려워도 그 말씀이 나를 뛰어넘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살아가시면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다른 것보다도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을 바라보면 여러분들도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만만치는 않지만 그러나 분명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딱 붙들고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신다는 그 말씀이 내게 믿음이 되는 순간 나는 세상에서 무슨 일을 만나도 이겨내는 겁니다. 여러분, 로마서 4장 19절과 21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가 100세나 되어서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뭐가 약해지지 않았다고요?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로 확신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힘들고 어려웠지만 자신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태가 죽었고 자기 몸도 죽었는데 하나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반드시 하나님은 이루실 것이다. 저를 따라서 한번 합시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거 반드시 이루신다. 그러면 사천온누리교회가 부흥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믿으십니까? 진주동광교회가 부흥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할렐루야! 네, 오늘 잘 오셨습니다. <laughs> 동광교회. <laughs> 덤으로 얻는 축복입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약속하신 하나님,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신 하나님에게 시선을 딱 고정하고 살면 어떤 어려움이 와도 이겨내더라, 그 말입니다. 자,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모든 대적을 물리치시는 하나님이에요. 저를 따라서 한번 합시다. 모든 대적을 박살내시는 하나님. 여러분, 당연한 이야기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 속에서요, 대적을 만나는 순간 우리의 시선은 하나님께로 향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대적은 대적에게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대적이 아닙니다. 제가 손가락이 골로 갔을 뿐입니다. 대적에게 가는 겁니다. 우리 저놈만 없으면 잘 될 것 같은데 하나님 저놈을 죽여달라고 그러면서 우리는 계속해서 그 대적에게 우리의 마음을 집중하고 에너지를 낭비해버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내 속에 들어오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어느 사람이 대적이 되어서 나의 마음을 불편하게 할 때 그 사람에게 시선을 고정하니까 메시지가 아주 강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죄 지으면 지옥 갑니다. 여러분 죽습니다. 그래 살면 망합니다. 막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망할 사람은 하나밖에 없는데 나머지 교인 100명이 다 망하는 거 있죠. 그 여러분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게, 목회를 하면서 깨달은 게 뭔가 하면 나의 시선이 하나님께, 하나님 맞습니다. 내가 나쁜 놈입니다. 내가 죽일 놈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위로를 주는데요. 여러분, 대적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는 대적이 변해버립니다. 너무 아름답게 변합니다. 또 하나는 죄송합니다만 대적이 죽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겁니다. 아, 나의 시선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여러분, 맞지 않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그 대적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대적들이 건너가는 그 홍해 땅에서 자신들의 무덤을 만들어 버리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분입니다. 나는 이왕이면 우리 사천온누리교회 성도들은 다 아름답게 변하는 멋진 인생들 될 줄로 믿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는가, 그게 대단히 중요하더란 말이죠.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그래요. 대적이 나타나면요, 목회하는 입장에서는 그 대적이 되게 신경 써요. 그러니까 그 사람 때문에 뭐를 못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 사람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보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나도 변하고 그분도 변하고, 그러니까 얼마나 멋진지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시선을 교정하라. 어떻게? 대적을 바라보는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 우리 안세웅 목사님이 위임받고 나면 모든 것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인간은 교만합니다. 잘 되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대적을 하나 툭 던져 놓습니다. 아마 여기 있는 분이 아니고 어디서 날라올 겁니다. <laughs> 그런데 여러분, 그 사람에게 집중하게 되면 내 목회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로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역대하 20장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저희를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도 없고 어찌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누구만 바라본다고요? 주만 바라보나이다. 여러분, 여호사밧이라는 왕이 마온과 모압과 암몬의 연합군이 쳐들어와서 나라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 우리는 저 사람들을 이길 능력이 없습니다. 내 눈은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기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대적을 물리치시는 하나님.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너무 간단하지 않습니까? 오늘 읽어드린 이 성경 본문이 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끌고 가셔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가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세상에 툭 던져놓는 분이다. 마귀 이야기죠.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를 광야에 데려다 놓고 그 광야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책임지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아멘 할 때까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laughs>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누리는 영광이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 그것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인 것입니다. 당신의 임재, 하나님이 계심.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옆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겠습니까? 내 옆에 도와주시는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를 어떻게 살겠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내 인생을 돌아보니 내가 잘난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나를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시시때때로 인도해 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와 함께 했다는 사실을 나는 믿습니다. 우리 목사님도 젊은 나이지만 살아계시면 하나님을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 사모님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가지는 자신감 하나 있는데 내가 어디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힘을 얻는 것입니다. 살면서 하나님을 알면요, 위로를 받습니다. 저는 예전에 하나님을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세월이 지나가면서 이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차근차근 알아갑니다. 아직도 많이 멀었죠. 그 크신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많은 지금까지 나에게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만 해도 나는 이 남은 인생을 살아낼 능력을 하늘로부터 공급받습니다. 내가 믿는 것 한 가지입니다. 나는 가는 길을 알지 못하지만 주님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지금도 나를 인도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나만 그런 것은 아닙니다. 여기 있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43장 2절입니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니. 저는 목회하면서 여러분에게 다 말할 수 없는 어려움과 고난이 있습니다. 오늘 나는 진주동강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안 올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여러 가지 이야기하려는데 우리 진주동강교회 성도들이 있어서 안 합니다. <laughs> 안 합니다. 어쨌든지 제가 느끼는 느낌 한 가지는 뭔가 하면 참 어려운 일들이 많았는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나를 인도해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저는 믿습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인도해 가신다는 게 나에게는 기쁨이듯이 우리 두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살아가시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없었으면 좋겠지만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내가 원하지 않는 어려움을 주실 때도 있을 때 그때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늘 나와 동행하며 대적을 물리쳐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무엇보다도 여전히 내 안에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이 살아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한다는 그 사실 때문에 가는 곳마다 이기고 승리하시는 귀한 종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